먼저 보드에 소스 코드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리게 되면 현재 시간에 나타나게 되며 평소에는 이 현재 시간을 계속 업데이트해서 나타나게 됩니다. 그리고 맨 첫 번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날씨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현재 인천의 날씨를 먼저 보여주고 다른 나라에 보고 싶으면 조이스틱을 이동해서 볼 수 있게 합니다. 이렇게 오른쪽으로만 조이스틱을 이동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다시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기존에 봤던 나라들의 날씨를 볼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날씨 모드를 끝내자 하면 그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날씨 모드가 종료가 됩니다. 이번에는 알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알람 설정 모드로 됩니다. 현재 시간이 20시 47분이니까 1분 후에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정하는 동안 48분이 되어서 49분으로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알람 설정이 됐고, 내가 몇 시에 했는지 알람 설정을 한 걸 보고 싶다면 그 네 번째 버튼 누르면 알람 설정한 시간을 볼 수 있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알람 울릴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8시 49분 알람이 잘 울리는 걸 확인했습니다.
I'm on the next level, yeah.
이 상태에서 네 번째 버튼을 누르면
절대.
알람이 종료되고 프로그램이 끝나게 됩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